최근 한국갤럽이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59%에 도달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는 직전 조사보다 3%포인트 상승한 수치로 국민들의 긍정적인 평가가 증가했음을 나타냅니다. 이 조사에서는 전국 만 18세 이상 1000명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으며 이 대통령의 직무 수행에 대한 평가를 물었습니다. 조사 기간은 지난 26일부터 28일까지로 최근 몇 주간 하락세를 보였던 지지율이 다시 반등한 배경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응답자 중 59%는 잘하고 있다고 답했으며 부정적인 평가는 30%로 전주보다 5%포인트 하락했습니다. 긍정적인 평가의 주요 이유는 외교로 21%의 응답자가 이를 꼽았습니다. 하지만 부정평가에서도 외교가 12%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. 이번 조사 결과는 민주당의 지지율이 44%로 유지되고 국민의힘이 23%로 2%포인트 하락한 것과 함께 국내 정세에 대한 국민들의 반응을 잘 보여줍니다. 이 대통령의 외교 정책이 국민들에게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평가를 동시에 받고 있다는 점이 주목됩니다. 조사에서 개혁신당과 조국혁신당, 진보당의 지지율은 각각 3%, 2%, 1%로 나타났습니다. 표본 오차는 95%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3.1%p로 응답률은 11.8%입니다. 이러한 통계는 향후 정치적 방향성을 예측하는 데 중요한 자료가 될 것입니다.